안녕하세요. 여기 한국국토정보공사네요. 자, 1층 카페 작업입니다. 카페 작업. 시공이 끝났습니다. 문짝 이렇게 붙여서 놔뒀고요. 내부 이렇게 다 붙였습니다. 보시면 내부까지 다 붙였어요. 앞뒷면으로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전체적으로 여기 카페로 하신다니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나머지 MD 부분은 이제 이런 거는 템바보드는 7로 가신다네요. 아까 붙인 거는 요 사이사이도 붙였어요. 자, 여기도 끝이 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